그렇지만 이제 세금은 국민의 재산권, 기업의 경영활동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새로운 세금을 도입할 때는 매우 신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전해오는 게 신세는 악세다 하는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근데 오늘 이제 몇 가지만 이상한 세금, 특별한 세금을 제가 소개를 하겠습니다. 잘못된 세금의 대표적인 것으로 영국의 창호세라고도 하고 호창세라고도 하고 창문세라고 하는 세금이 있습니다. Window tax인데요. 영국에서 도입을 했어요. 근데 세상에서 가장 좋은 세금은 소득세입니다. 소득에 비례해서 세금을 매기니까. 근데 이 소득세의 가장 큰 단점은 뭐냐면 소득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지금도 소득을 찾아내기가 어려운데 그 당시에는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그래서 영국 정부에서 생각해낸 게 소득이 많으면 큰 집에서 살 것이고 큰 집에 살면 창문이 많을 것이다 해서 창문 숫자를 가지고 세금을 부과한 겁니다.
큰 창문.
야.
창문 수가 열 개 이하다 하면 영 점 일 파운드를 매겼고요. 열한 개에서 스무 개다 하면 영 점 삼 파운드를 매기고 이렇게 이제 세금을 매겼던 것이죠.
그게 아직도 있나요?
아닙니다. 없어졌습니다. 그러면 이게 세금이 들어와야 되잖아요. 근데 납세자들의 반응은 전혀 다른 쪽으로 이제 나타나게 된 겁니다.
음.
선생님, 그럼 창문이 아예 없는 집은 세금이 없네요?
시, 시민?
고의적으로 악의적으로 나쁜 사람들은 창문 아예 마, 안 만들겠네요.
<laughs> 맞습니다.
문 열고 창문
응.
바로 그 점입니다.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시민들이 세금을 줄이기 위해서 있는 창문들을 다 막아버린 겁니다.
어머, 어머.
그리고 새로 지은 집들은 창문을 없애버린 겁니다.
당연하지. 그렇겠지.
이게 정부가 원했던 세수 증가 효과는 나타나지 않으면서 영국 시민들의 일조권만 뺏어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 세금은 실패한 세금으로 끝났고 없어진 거죠. 그래서 지금도 오래된 영국 집을 보면 창문이 없습니다.
지하에 살면 돈 안 돼.
이처럼 이제 세금은 국민의 생활 양식과 관습을 바꾸는데요. 요즘 여러분 신문 보면서 뭘 느끼는 거 없습니까? 아니, 다른 책은 다 조그만 해가지고 이렇게 앉아서 보기가 좋은데 신문은 이렇게 커가지고 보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옛날에 신문은 이렇게 안 컸습니다. 세금은 국민의 생활 양식과 관습을 바꾸는데요. 요즘 여러분 신문 보면서 뭘 느끼는 거 없습니까? 아니, 다른 책은 다 조그만 해가지고 이렇게 앉아서 보기가 좋은데 신문은 이렇게 커가지고 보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옛날에 신문은 이렇게 안 컸습니다. 영국에서 천칠백십이 년에 신문에다 세금을 부과한 겁니다.
어?
근데 어떻게 부과를 했냐? 신문 한 장당 일 페니를 부과한 거예요. 그러니까 장수를 줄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신문을 이렇게 크게 키워버린 거예요.
원래 역사가 이제 거기에서 나온 거고요. 러시아에서는 수염세라는 게 있었어요.
수염이요?
예, 수염세. 이 십팔 세기 초에 러시아의 절대 군주였던 피터 대제가 이제 새로운 문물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귀족들의 옷소매가 옛날에 길었잖아요. 이걸 짧게 하고 이 긴 수염들도 다 깎도록 했어요. 귀족들이 어떻게 생각했냐면 슬라브인들의 긴 수염은 하느님이 주신 것인데 어. 이건 설령 국왕이라 해도 우리가 따를 수 없다 해서 전국적으로 저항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귀족들을 처벌도 하고 자기 아들까지 처벌을 해도 이게 저항이 계속된 거예요. 그럼 어떻게 했겠어요? 수염세를 매긴 거예요. 수염세를. 아, 수염세를 매겼더니만 효과가 의외로 빨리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러시아인들이 수염이 그냥 싹 사라지게 됐어요. 이제 수염을 깎았기 때문에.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과거에는 폐쇄 경제 체제였습니다. 이게 창문세를 매기고 수염세를 매기면 창문을 없애버리고 수염을 깎으면서 거기에서 살았어요. 근데 지금은 개방 경제 시대입니다. 만약 어떤 나라에서 수염세를 매기고 창문세를 매기면 어떻게 할까요? 창문을 없앨까요? 수염을 자를까요? 아닙니다. 지금은 마음대로 창문을 낼 수 있고 수염을 기를 수 있는 나라로 이동해 버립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조세 정책은 개방경제 체제고 이 경제 주체들이 국가를, 도시를 선택하는 시대다. 그래서 국민이 수용할 수 있는 조세 제도를 가져야 합니다.